오, 진짜 많이 드셨다. <laughs> 그냥 깔짝깔짝 계시네요. <laughs> 야.
야,
오.
어. <laughs>
어.
Mina dua, mina dua.
날씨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사월 팔일 벚꽃도 만개했다가 비 오는 바람에 지고 새싹이 나오고 있고요. 오늘 모처럼 한가해서 교실 소개 좀 하려고 합니다. 어. 고양시 일산 서구 가좌동 오팔구 다시 사 캠핑원, 캠핑원 회사 옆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작년, 재작년 십일월에 오픈을 했죠. 그 뒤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고 요즘은 조금 한가합니다. 캠핑원 사장이 친구예요. 우연찮게 여기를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그동안 거의 십 년 가까이 자전거 기술에 푹 빠져갖고 살다 보니까 은퇴하고 또 취미생활이 또 이렇게 일이 됐어요. 보시면은 그동안에 기물들도 많이 만들어가지고 요건 작은 점프대, 요즘 갭 연습을 좀 하느라고 좀 벌려놨어요, 거리를. 요거는 좀 큰 점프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기물을 탔죠. 여기 tabletop 모양으로 만든 이 기물은 음, 위에 tabletop 높이가 한 사 미터가 좀 넘어요. 그래서 이거 클리어하는 친구들은 운정에서 온 어린 친구들, 점프 잘하는 윤석이나 환웅이, 예근이 이런 친구들 클리어하고 저도 연습 좀 하고 있는데 일 년 넘게 연습했는데 잘 안 되네요. 어렵습니다, 점프. 그동안 이 기물도 많이 이제 부서졌죠. 음, 보시면 점프하다가 또 부서지고 조만간 한번 손을 볼 생각입니다. 그동안 많은 매트도 제기장님이 갖다 준 건데, 여기 트라이얼 행사를 하려고 높은 기물을 만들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야외 행사를 못하게 돼서 그동안 이렇게 방치가 돼가지고 선반처럼 쓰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 중순에 데려온 우리, 어, 벨기에 세퍼트 마리노이즈 크리스인데요. 지금 생후 이제 한 두 달 됐을 때 데리고 왔으니까 육 개월 좀 넘었네요. 이 녀석 분견으로도 많이 쓰고 소방견, 마약탐지견으로 쓰는데 존윅 쓰리에 나와요. 존윅 쓰리의 여자 킬러, 흑인 여자 킬러가 두 마리 데리고 다니는데 충성심도 강하고 민첩하고 근성 있고 애물단지, 애물단지 까불어. 엄청 까불이. 사고뭉치 크리스. 지금 이 구성은 한 벌써 몇 달째 이 구성 그대로 놔뒀는데, 이제 기물 작년까지는 기물을 계속 옮기면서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기물을 쌓아서 모양을 만들어서 연습을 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쓰고 있습니다. 필요하면 또 옮겨야죠. 네, 매뉴얼 머신 두 대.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 금방 부서질 줄 알았는데 안 부서지고 잘 쓰고 있네. 아, 교실 건물은 <clears throat> 어, 삼 곱하기 육 미터짜리 컨테이너로 시작을 했어요. 예. 컨테이너 안에 뭐 이렇게 대충 대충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뭐 정수기도 있고 냉장고, 어, 정리를 안 해서 쓰레기가 많은데, 여기는 제가 쓰리디 프린팅으로 어, 배스 낚시하는 루어를 만드는 공간이에요. 여기 안에 컴퓨터로 제가 모델링을 해서 예, 뭐 작업을 하고 있죠. 예, 지금 드라마 도깨비 보다가 잠시 나왔어요. 여기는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든 것을 도색하고 코팅하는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시로코펜 밖에 달아가지고 이 공간도 잘 안 썼는데 요즘에 좀 다시 쓰기 시작하고 있고, 여기는 쉬는 난로방입니다. 겨울에는 펠릿 난로 설치한 거 이거 요긴하게 썼죠. 지금은 이제 따뜻해져 갖고 안 돌리고 있습니다. 각종 잡동사니 잔뜩 있어요. 제가 쓰는 벨리보트 뭐 이것저것 잔뜩 있죠. 뒤에는 이렇게 크리스 집, 크리스 집 있고, 이것도 뭐 대충대충 만들었어요. 개사료, 화장실, 캠핑 스타일의 화장실. 네. 상수 연결이 안 돼가지고 물탱크 설치했고, 물탱크 설치해서 그나마 쓰고 있는데 수압이 약해서 요거 우리 수석님이 갖다 주신 헛개나무 열매인데 차로 끓여 마시고 있어요. 술 먹은 날 다음날 많이 마십니다. 술 잘 깨요. 여기는 자전거를 보관하는 창고. 네, 우리 회원님들 자전거 있어요. 네, 기본 공구 세트하고 네, 있고, 여기 씨씨티비하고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네, 나쁜 맘 먹으면 안 됩니다. 네, 씨씨티비, 그 다음에 부비트랩도 설치되어 있고, 네, 한가해서 잠시 강아지랑 놀고 있습니다. 자, 봄이 되면서 겨울에 자전거 시즌 오프 했던 분들이 봄 되면서 이제 야외로 많이 나가서 라이딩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기술 연습하러 다시 오세요.
야, 아, 안 되잖아. 나와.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아유, 이거 몸을 좀 풀어야 돼. 아이고, 몸이.
아,
진수님, 운동화끈 풀렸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 어, 어떻게 해야 되나?
아유, 네. 여보세요. 어, 어, 어. 자전거 타고 와요, 이제. 어, 지금 파주 와가지고. 파주 와가지고. 아. 아니, 그, 나, 내 혼자 온, 온 데가 있어. 응. 아, 여기 좀 있다, 이거. 오늘 뭐, 왜 안 하냐? 왜 안 해? 뭐, 얼마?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여기 자세, 자세 왔어, 이번에?
좋았어, 좋았어.
어. 아유.
이번엔 영상 한번 담아봐야죠. 제대로.
에?
제대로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팔에 힘 빼고 머리도 앞으로. 예.
아유, 아, 아. 자꾸, 브레이크를 푼다는 게 앞브레이크 나와버리고,
예.
뒷브레이크 나야 되는.
뒷브레이크만 놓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아, 어느 날 살 거야. <laughs> 아, 아우.
이 너무 앞으로, 머리가 또 너무 앞으로 하니까 앞, 앞바퀴 안 들려. 앞바퀴 움직이질 않아요.
그거를 높게 돼, 높게.
어?
높게.
아이고, 씨. 왜 자꾸 뒤로 도망가지?
엉덩이가 자꾸 뒤로 가나 봐.
뒤로.
예. 더 앞으로 붙여서.
어. <laughs> 갑자기 확 늦었습니다. 갑자기 확 늦었어요. <laughs>
이거 안 좋고. 오, 진짜 많이 드셨다. 그냥 깔짝깔짝 계시네요. <laughs> 야.
야.
오. 한쪽은 별로 안 할 거야. 맞아, 맞아.
어. <laughs> 어, 이제 컵라면 드셔도 되겠는데요?
어, 저는, 저는 이거 하나도 못해요. <laughs> 전혀 안 해봐서.
해봐요. 아, 자꾸 이런 게 해봐야지 조금씩. 늘어나. 많이 늘었잖아. 어저께, 아니, 자연적으로 딱 따라더라고. 신호등에서, 신호등에서 딱 해봤지. 딱 하니까, 아, 딱 돼. <laughs>
아, 나 진짜 웃겨가지고.